지난 주일부터서 우리가 마태복음 13장에 나타나 있는 천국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한 7가지 비유를 드셨는데 그 가운데 지난 주일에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라 그래서 그 비유는 천국의 열매를 많이 가진 자들을 원하시는 천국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주 동안에도 그리스도의 주의 열매를 많이 맺은 줄 알고 말씀을 들었으면 행해야 하니까 그런 줄로 믿습니다만은 오늘 마태복음 13장 24절에서 30절까지의 내용, 그게 해설로 37절에서 43절까지를 우리가 다 보았습니다만은 24절에서 30절까지 비유로 드신 내용의 얘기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가라지 비유라는 비유입니다. 그런데 이 가라지 비유라는 가라지 비유의 내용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끊임없이 원수의 도전을 받는 천국을 말하고 있습니다. 천국이 끊임없이 원수의 도전을 받는다? 이걸 조금 오해하기가 쉬우니까 지난주일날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 뭐라고 그랬죠? 천국은 이미와 아직의 관계에 시간적 긴장 상태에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일어난 천국은 언제부터인가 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어 구속받고 하나님 백성이 된 그때부터 천국은 이미 이 땅에 우리에게 이루어진 거예요. 내 마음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천국 백성으로 살아야 합니다. 너무 조금 속된 말을 해서 죄송합니다만 쪼잔하게 세상에 그렇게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 천국 백성으로, 우리가 뒷배가 든든하면, 그죠? 옷을 좀 허술하게 입으면 어때요? 좀 생긴 게 좀 못생기면 어떻고, 뭐 외모나 현상으로 나타나는 게 좀 부족하다 할지라도 내 안에는 언제든지 함께 하시는 주님이 있고 천국이 있는데 뭐가 걱정되겠어요? 그러니까 이미 이루어졌으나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천국으로 완전히 들어가서 하나님이 창설한 천국으로 들어가서 그곳에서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를 지배하고 다스리는 온전한 천국, 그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죠. 그래서 이미 이루어진 천국에 살면서 온전한 천국을 가려고 하다 보니까 이 땅의 천국에 사는 우리에게는 원수들이 도전해 온단 말이에요.
어떻게 도전해 오는가 하면 사탄의 정체가 뭔지는, 사탄의 정체성에 대해서 여러 얘기가 많습니다. 많지만은요, 그거 우리 신경 쓰지 말고 성경에는 사탄, 마귀, 원수, 대적 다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귀신, 마귀, 대적자들이 덕실덕실하게 영의 세계에서 우리를 공격해 오고 있다는 것만은 분명한 사실이라는 그 말이죠. 뭐 어떤 분들은 사탄을 하나님이 창조했다. 그러면 하나님이 악도 창조한단 말인가? 뭐 신학적으로 여러 논란이 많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거 우리 뭐 신학적인 거, 학문적인 것에 우리는 믿음의 근거를 두면 안 되잖아요. 그죠? 믿음으로 눈으로 바라볼 때 분명히 사탄은 우리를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공격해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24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천국은 어디와 같다 하는가 하면 좋은 씨를 딱 가지고 자기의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 이렇게 뿌린 사람 하면 37절과 38절에 보면 씨를 뿌린 자는 인자요 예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그 말이죠. 예, 하나님이 뿌리고 제 밭이라고 했으니까 세상입니다. 그죠? 세상에 좋은 씨는 지난주에 우리 했던 그 씨 뿌린 자의 비유에서의 씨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이었지만 오늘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라 그렇게 해석하고 있죠. 주님께서 천국의 아들들, 그걸 밑에 주석에 보면 그 나라의 아들들 뭐 그렇게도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천국의 아들들을 이 땅에 내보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요, 여러분 너무 자꾸만 이렇게 추상적으로 생각해 보면 어려우니까 창세기 1장, 2장에 나타나 있고 3장까지 나타나 있는 에덴 동산을 한번 가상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천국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구속하셔서 우리를 이 세상 에덴 낙원 동산에 딱 내놓았단 말이에요. 그죠? 그랬는데 그렇게 편안하게 잘 사는데에 26절에 25절에 보면 사람들이 잘 때에, 사람들이 잘 때, 여기는 그냥 피곤해서 잔다는 의미도 있겠지만 여기 잔다는 말은 평안하단 말이에요. 우리가 잠도요 편안하게 자지 걱정 근심이 있어봐야 밤새 잠 못 자잖아요. 그러니까 평안하다. 에덴 동산에 지금 뭐 먹는 것이 걱정이야, 사는 것이 걱정이야. 하나님 말씀만 듣고 에덴에서 잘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평안할 그때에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왔다. 3장 1절에 들짐승 가운데 가장 강교한 뱀, 뭐 사탄이죠. 그게 대한 또 기원 여러 가지 얘기하겠지만 우리가 그거 자꾸 생각하면요 믿음이 떨어져요. 그럴 증거 학문적으로 생각할 필요 없이 원수 사탄이 와서 꼬드겼잖아요. 악의 씨를 뿌렸단 말이에요. 악의 씨를. 여기 사탄이 가라지를 뿌리고 왔다니까 가라지를 뿌리는 거는 누구라고요? 원수 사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가라지는 악이겠죠. 당연히. 악한 마음. 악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거예요. 사탄의 삶이라는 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사탄의 삶의 가장 목적은 뭔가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하든지 지옥 백성 만드는 거에 그들의 목표가 있단 말이에요. 뭐 왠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런 목표를 가지고 와서 꼬드겼단 말이에요. 하와부터 꼬드기고, 그 하와를 통해서 아담도 꼬드기고, 그렇게 해서 금단의 열매를 따먹게 하고 죄짓게 만들었다. 예, 그까지만 하고요. 우리 에덴 이제 생각을 하니까 요 위에 두 줄은 풀리죠, 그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편안하게 잘 살고 있어야 될 우리의 마음에 사탄이 한 놈이 와서 근심도 넣어주고요. 걱정도 하게 만들고 시험을 해서 막 그냥 응? 물질의 시험, 뭐 여러 가지 시험들을 많이 갖다 넣어주겠죠. 그렇게 우리 주님은 세상을 당신의 아들들 아담과 하와와 같이 당신의 백성으로 잘 세상을 만들어 놓았는데 편안하다고 하는 그때에 원수마귀 사탄이 와서 우리들에게 가라지를 뿌려놓았다. 독을 뿌려놓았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때에 우리가 삼가 조심하는 거예요. 평안하다, 평안하다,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가 아니에요. 평안할수록 더 경성하여 주님을 잘 섬겨야 되는 것이에요. 그때의 기회를 놓치면 회복하는데 얼마나 힘드는지 몰라요. 여러분, 뭐 하나 만드는 것보다 그 부셔놓고 다시 만들려고 그러면 그거만큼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요, 죄에 한번 빠지고 하나님의 뜻에서 어긋나서 멀리 떠나면 얼마나 돌아오기 힘든데요. 이제는 죄가 죄를 먹어서 그 술 먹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술이 술을 먹는다고. 나중에는 자기가 먹는 게 아니고 막 그냥 술술 들어가 버리는 거야. 마찬가지로 우리가요, 죄에 한번 빠져서 죄의 꼬임에 맛을 들여놓으면 그 죄가 우리를 변명하게 만들고, 얼마나 변명하게 만드는가 하면요, 하와는 아담은 하와를 뭐라고 불렀는가 하면 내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라고 불러놓고서는 하나님이 질책하니까 그 다음 변명하기를 저 여자가 나를 꼬드게 해서 그렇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변명하면서 합리화하려고 하는 이런 삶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옆에서 독보리인 가라지가 자랍니다. 그래도 우리는 같이 잘 자라나야 돼요. 거기에 엎질려서 같이 독보리에 그냥 타협하거나 함께 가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미 천국을 이루고 있는 사람들인데 천국을 자꾸 지옥 권세에 빼앗기는 일을 왜 해야 되겠어요? 악에게 자꾸 지는 일을 왜 해야 되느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구원받은 백성들을 이 독보리라고 하는 이 가라지를 뿌리는데 어떤 식으로 뿌리는가 하면 오늘 그 41절에 보면 그런 말을 써놨죠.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 가라지가 우리를 하여금 넘어지게 하는 걸 자꾸 한다. 넘어지게 하는 거. 그 넘어지게 하는 게 뭔가 하면요, 이단들은 우리들에게 다가와서 유사복음을 전합니다. 자꾸 너희 기성교회가 말이야 이런 이런 잘못을 하고 있고 자꾸 분란을 일으키게 만들고 옆에서 왜 이렇게 사랑이 없냐, 왜 이렇게 친교가 없냐 이래가면서 계속적으로 그들을 꼬드겨내고 공격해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단들이 다 그렇잖아요. 이단들이 누구를 공격합니까? 자기 스스로 공격합니까? 아니에요. 기성교회를 향하여, 잘 믿는 자들을 향하여 고통 줍니다. 내 교회들이 한 게 도대체 뭐냐? 이 시대가 도대체 뭐냐? 네, 그래 가면서 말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평안할 때 넘어지게 하는 유혹을 합니다. 또, 야, 교회만 다녀서 말이야, 돈 버는 게 좀 더해서 세상은 돈으로 안 되는 게 없어. 돈으로 좀 잘 해봐. 그렇게 재물의 유혹을 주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불법을 행하는 자들. 이것이야말로 이단들이 잘하는 일이지요. 또 진리를 호도해가지고 아마 세상의 철학, 세상의 무슨 윤리 도덕을 더 씌워가지고 봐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저렇게 잘못된 것만 또 어떻게 알아서 그렇게 잘 끄집어내는지. 사람이 완전하나요? 다 그래서 바울 같은 사람도 뭐라고 그랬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는데 세상이 얼마나 그런 세상임에도 불구하고 자꾸 와서 그렇게 말하는 자기는 어떤가요? 별 수 없어요. 그런데 그런 세상의 윤리와 도덕적인 교훈으로 덧뿌리고 갔다 그런 말입니다. 그때에 26절에서 29절까지 천천히 한번 볼게요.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여러분, 이 말이요, 우리 세상 사는데 똑같은 말. 제가 이 실수를 참 많이 한 목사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이게 뭔가 하면요, 우리가 좋은 씨들만 남던데 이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여기에 대한 대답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뭐 사탄이 이러니 저러니 거기에 대해서 생각할 건 좀 나중에 우리가 시간 나면 그럼 뭐 토의나 한번 합시다. 그럴 때가 있는 것이고, 여기 주인이 뭐라고 하는 거, 원수가 와서 사탄이 와서 그렇게 뿌렸구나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럼 지금 가서 다 집어 뽑아버릴까요? 그러니까 주인이 야, 지금 잘못해서 뽑다가 데려도 걔네들은 알곡들은 이 가라지 때문에 사실 밑에 숨어 있어서 잘 못 자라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가라지 뽑다 뽑다 밑에 거가 쑥 다 뽑으면 알곡이 뽑아지지 않느냐. 그러니까 추수 때까지 다 자라서 열매가 완전하게 되어서 아, 이게 밑에서 올라온 이삭이 독보리인지 아니면 곡식인지 알 때까지 두라 그런 말을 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아까 실수를 잘 했다는 말씀 드렸지요. 바로 그거예요. 대부분 뭐 저는 그렇게 강직한 목사는 아닙니다만은 강직한 목사들이 왜 그래요? 뭐 좀 성도들이 잘못하면 좀 어떻게 하든지 바로 해주려고 좀 받아서 저 사람의 마음을 좀 돌려서 예수 잘 믿게 해주려고 당신 왜 그렇게 했냐? 그건 이 하나님의 나라의 법도에 맞지 않고 진리에서 벗어난 일이라고 지적을 해서 해주면요, 그 가운데 바로 듣는 사람도 있지만은 성도들 가운데는 아직 믿음이 약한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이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와, 목사가 어떻게 저렇게 막 강하게 얘기해. 너무 세다 저거. 목사가 돼서 저래. 교회는 사랑이라면서 사랑해주지 못하고 어떻게 저렇게 저 사람을 지적을 하고 저렇게 해. 그러고서는 아이, 나 이 교회 안 나올래. 이 교회 안 나올래까지는 좋은데 아이, 교회 안 다닐래. 뭐 교회 사랑받고 뭐 서로가 다 위로하고 권면하고 서로 신기하고 그런다더니 저거 아니네 뭐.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천국을 이루고 있으면 막 권고를 할 때도 있겠지만은 그런 권고 속에서 잘못 독뿌리 하나, 독소 있는 놈 하나 뽑는다고 하다가 옆에 있는 분, 다른 분들에게 나쁜 영향을 끼쳐서 다 뽑아지면 어떡하냐 그 말입니다. 우리 주님의 걱정이 저보고 하는 걱정 예전에 참 많이. 그래서 제가 그러고 나서도 아차 하면서도 또 저는 그냥 단마음으로 그냥 자꾸 그렇게 지적을 하고 했었는데 가만히 천국 비유를 보면서 우리 주님은 정말 주님이세요. 예? 끝까지 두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열매가 다 영글었을 때까지. 그래서 알곡이 다 영글고 나면 그 다음에 뭐 독뿌리는 다 뽑아서 묶어서 불에 던지고 알곡은 다 곡간 안에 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매로 구분되는 삶이기 때문에 맨 먼저 주님이 씨 뿌린 자의 비유에서 열매를 충분히 많이 맺은 것을 원하시는 천국이다. 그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가라지 비유에서 그렇게 열매가 완전할 때까지 좀 더 참고 기다리자. 인내하는 것이 천국의 지름길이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0절에 보면 30절과 39절에서 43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어라 하리라. 이제 곡식이 다 자라서 추수 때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는 오늘 해설에는 뭐라고 하면 추수 때는 뭐예요? 마지막 심판 때라 그랬죠. 그죠? 그리고 추수꾼은 누구라고요? 천사들이라고 했어요. 요즘 뭐 어느 이단 교파는 자기들이 추수꾼이라고 그러는데 성경대로 하면 여기 딱 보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네, 우리가 그런 자꾸 빠지지 말고 추수꾼이라고 하는 것은 천사들을 가르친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천사들이 와서 정말 알곡인 예수 잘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아니한 가라지를 구분하여 온전한 천국을 이루게 하시고 가라지들은 지옥에 던지시겠다. 그것이 우리 주님의 천국론에 관한 두 번째 가라지 비유에서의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이 비유를 잘 보면서 우리가 깨닫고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 우리는 이미 이 땅에 천국의 백성으로 이 땅에 왔다면 우리의 사명을 말없이 뚜벅뚜벅 잘해가는 것입니다. 옆에 있는 가라지에 여러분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가라지는 가라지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헛개비 같은 가라지보다는 남에게 독을 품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대로 모두 넘어지게 하거나 불법을 행하는 그들을 가만두는 거야. 가만두는 거야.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 끝날 심판하실 때에 오라, 너희는 천국의 백성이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심판에 참으로 진실한 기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기다리는 자들이 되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천국을 바라보면서 이미 이루어진 천국에 사는 우리가, 이미 이루어진 것은 어디서부터라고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 순간부터 우리는 이미 천국이 이루어졌어요. 예수님의 자녀니까요. 예수님이 우리를 다스리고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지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말씀에 의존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도록 애쓰는 자가 진정한 알곡이에요. 그런데 자꾸 우리는 가라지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자꾸 질시하고 질투하고 또 이간질하고 나쁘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천국 백성은 언제나 평안할 때나 또 환난과 고통이 올 때나 저 진정한 천국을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평강을 유지하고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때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할 줄 믿고 오늘도 승리하시고 한 주간 주 안에서 평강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